눈이 너무 큰 아이. 카트리네 말리 굴라게라 글, 시리 멜리오르 그림, 강민경 옮김. 리디아는 아주 크고 반짝이는 눈을 가진 소녀랍니다. 눈이 너무 커서 아침에 일어나 하품을 하면 눈물이 뚝뚝 떨어지죠. 그럴 때면 엄마는 물어봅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지금 우는 거야? 그러면 리디아는 대답해요. 아니에요, 엄마. 아니에요. 제 눈이 남들보다 조금 커서 눈물을 자주 흘리는 것뿐이에요. 엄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며 말했어요. 아, 오늘은 햇볕이 따갑게 내리쬐는구나. 선글라스를 써야 할까봐. 하지만 리디아는 식탁에 앉아 창밖을 내다보며 상상 속에 빠져 있어요. 리디아는 어른이 되어 있어요. 예쁘고 굽이 높은 구두를 신고 작고 사랑스러운 아기를 하얀 이불로 감싸 안고 있어요. 리디아는 엄마가 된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하지만 지금 리디아는 작은 소녀일 뿐이에요. 게다가 유치원에는 리디아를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떤 아이들은 리디아의 눈이 너무 크다고 놀렸어요. 그 아이들은 리디아가 이상하다고 말해요. 눈만 크고 못생긴 아이라고 말이에요. 한 아이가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도 했어요.
너처럼 눈이 큰 아이는 아무도 놀아주지 않을 거야.
그럴 때마다 리디아는 아이들에게 똑같이 해주겠다고 마음먹지만 크고 반짝이는 눈으로 바라볼 뿐이죠. 리디아는 나쁜 마음으로 아이들의 미래를 상상해 보았어요.
나중에 행복하지 않은 가족이 될 거야. 무릎에 상처가 났으면 좋겠어.
그러고 나니 어쩐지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리디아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기로 했죠. 하지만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이었어요. 아이들은 계속 리디아를 놀렸거든요.
리디아는 아기래요, 아기래요.
아이들의 손가락질이 리디아의 가슴을 아프게 찔러왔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멍하니 서 있었죠. 신경 쓰지 마. 엄마는 리디아에게 대꾸도 하지 말고 싸우지도 말라고 말합니다. 집으로 돌아온 리디아는 슬픔에 젖었어요. 그래서 고양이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 화풀이를 했어요.
바보 고양이, 넌 참 까맣고 이상하게 못생겼어.
리디아에게는 오랫동안 알고 지낸 아저씨 친구가 있어요. 아저씨는 지혜로웠고 바로 옆집에 살고 있죠. 어느 날 리디아는 아저씨를 찾아갔어요. 아저씨는 리디아에게 맛있는 딸기 주스와 케이크를 주었죠. 리디아와 체스 게임도 함께 했어요. 리디아는 체스를 매우 잘한답니다.
사랑스러운 리디아, 너 정말 체스 실력이 타고났구나.
아저씨는 리디아의 체스 실력을 칭찬해 주었어요. 리디아는 타고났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듣기 좋았어요. 리디아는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네, 그래요. 갑자기 리디아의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아저씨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죠.
무슨 일 있는 거니?
리디아는 아저씨에게 다른 아이들이 놀리고 괴롭힌다고 털어놨어요. 아저씨는 길고 멋진 콧수염을 손가락으로 정리하며 말했어요.
그래. 그런 일은 너무나 흔한 일이란다. 아주 용감한 아이나 아주 예쁜 눈을 가진 아이들은 대부분 놀림을 받지. 그러니까 너 스스로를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한단다. 아이들에게 용감하게 맞서야 해.
아저씨는 창문 앞으로 걸어갔어요.
아이들 앞에서 울면 안 돼. 그러면 아이들은 더욱 신이 나서 놀릴 테니까.
알겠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왜 다른 아이들을 괴롭혀요?
특별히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건 아니야. 하지만 네가 그만두게 하지 않으면 그 아이들은 계속해서 너를 괴롭힐 거야.
뭐라고요? 제가 그만두게 해야 한다고요? 그날 저녁 리디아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큰 눈으로 거울 속에 자신을 바라다 보며 무섭게 화를 내보았어요. 리디아는 큰 눈을 번개와 천둥이 내리치는 폭풍우처럼 무섭게 보이도록 연습했어요. 엄마야! 리디아가 봐도 깜짝 놀랄 만큼 무서웠어요. 만약 누군가가 계속해서 괴롭힐 때 할 말도 연습했어요. 그만해! 더는 놀리지 마! 저리 가! 다음 날 리디아는 아저씨를 찾아가 어제 연습한 걸 보여주었어요. 리디아의 눈은 우르르 쾅쾅 하며 천둥과 번개가 치는 것 같았죠. 마치 가까이 오지 마! 라고 이야기하듯 했어요. 리디아는 미소를 지으며 어제 연습했던 말도 했어요. 그만해! 더는 놀리지 마! 저리 가! 아저씨는 무서워 떨면서 말했어요.
어이쿠, 다시는 리디아를 놀리지 말아야겠다. 이제 리디아 걱정은 안 해도 되겠구나.
아저씨는 이렇게 말하며 매우 기뻐했어요.
리디아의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침에 일어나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을 상상해 보았어요. 그리고 유치원에 갈 시간만 기다렸죠. 리디아는 이제 아무도 자신을 놀리지 못하게 만들기로 했어요. 누군가가 괴롭힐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았으니까요.